이렇게 복사성을 들려드렸는데요. 저희 오늘 메인 MC가 두 분이 있다고 들었는데, 손들어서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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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MC를 맡은 카리스마 토끼 지유와 카리스마 토끼, 카리스마 고양이 수아입니다. 같았는데 여러분, 들 오늘 즐밌는 하루 보낼 수 있게 저희가 텐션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우워, 와, 아, 저도 열심히 <뭐라> 텐션을 올려보겠습니다. 아, <뭐라> 좋아요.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앉아서 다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리 조심해 주시고요. 네, 네 오늘 저희 드림캐쳐가 여러분들하고 직접 소통할 수 말을 해봤어요. 어때요 여러분들? 괜찮나요? 예! 재밌을 것 예! 같나요? 예! 예! 그 뒤에도 폭발해주세요. 예! 아, 오늘 우리 승녀들뭐한고 제가 오늘 이렇게 토크콘서트라고 하길래 뭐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항상 우리 썸냐들이 저희 얘기를 많이 들어주잖아요 그래서 오늘만큼은 저희 트리케쳐가 썸냐들 이야기를 들어주고 싶어서 이 토크콘서트 토크콘서트를 열게 되었습니다 아아 저희가 생카해에서 우리 썸냐분들의 고민을 이렇게 받았잖아요 고민 상담 글쓰신분 포장해서 오. 과연 여기 있는 분들 중에 저희가 불랐는지안몰랐는잘 모르겠는데 일단 저희가 바로 꿈등이들의 고민상담소에요 오늘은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고민을 저희가 해결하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썸녀들이 되게 많은 고민을 보내주셨는데 저희가 시간 관계상 많이 뽑지 못했어요 하지만 정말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요 그러면은 어, 한번 네 자, 고민을 제가 나눠드릴게요 네 요즘 고민 많아요? 어, 내가 네. 두개다 좋아요. 맞아 고민을 안 없는 사람이 어딨어요, 그쵸? 맞아요, 고민이 없으면 산다고 할 수가 없죠 맞아요. 고민이 없으면 말이 안 돼요. 네, 맞아요. 그러면, 우리, 더자연히 뭐, 아, 저기서요? 네. <laughs> 사연을 읽어, <읽고> 해보도을 <laughs> 하겠는데, 뭐 우리 드, 들으면서, 우리 다른 멤버들도 사연을 들으면서, 어, 생각나서 좀 전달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면 얘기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어, 좋아요. 좋아. 네. 아, <laughs> 저는 19학번 새대기 대학생이고요. 스마트 ICT 융학공학과에 나는 학과에 다니고 있어요. 오. 이 학과 공부가 적성에도 안 맞고 재미도 없어서 어릴 때부터 하고 싶었던 건축학과로 전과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학기부터는 건축학과 수업 몇 개를 듣는 중인데 완전 재밌는 거 있죠? 그리고 신생학과랑 학교에서 밀어주는 학과라고요. 그런데 전 재미없는 공부 4년 하고 재미없는 직장 다니는 것보다는 하고 싶은 공부하고 하고 싶은 일 하는 게 맞다고 보는데 네, 주변 어른들이 자꾸막 말립니다. 처음엔 고집을 좀 피웠는데 계속과지 성 말라 하니 흔들려요. 어떡하죠? 뭔가를 하지 말라고 하해 했어요. 왜요, 왜요? 어쨌든, 인생에 이제 수를 많이 봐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또, 어쨌든 나의 비전만, 내 앞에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하고 싶은 일을 해서 정말 잘될 수도 있는 거고, 정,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서 이게 나랑 너무 잘 맞아서, 이게 정말 대박이 날 수도 있는 거 나의 인생은 그 아무도 몰라요. 만약에 이걸 선택을 안 해서 정말 후회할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아하. 그래서 저는 전과를 해서 꼭 하고 싶은 일을 하시길 바랍니다. 아, 살짝 우리 팀에서 답장 너인 사람 죄석! 왜? 왜? 안 그래도 좀 바로바로 해결할수 있잖아요. 어, 네. 지우가 이 사연을 들었을 때는 어떤 생각을 들었을 때 되게 궁금했어요. 저는 그냥 제 갈길 갈것 같아요. 오, 어, 하고 싶은 네. 거 한다. 네, 이색 누가 대신 살아주는 거 아니잖아요. 맞아요. 한 저는 아, 후회할 바에 선택해서 선택 안 해서 후회할 바에는 선택하고 후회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아 어, 일단 해보자. 너무 어, 그리고 아직 일. 실패해도 다시 선택할 길이 많다고 생각해. 경험을 많이 해데뭘 선택하든 자신이 거. 책임져야죠. 그럼요. 그럼. <laughs> 너무 냉정한? 아 근데 이거는 <laughs> 이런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오늘은. 아 맞아요, 맞아. 맞아요, 가연이의 생각이니까. 네, 네. 그럼 다른 멤버들은 만약에 이런 두 가지의 상황이 있었으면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해야만 하는 거. 어. 그런다면뭘 선택했을 것 같아요? 다이 있는 건가요? 어, 제가 만약에 이 상황이라면 저도 그냥 하고 싶은 거할것 같아요. 아, 왜냐 어. 어, 저희도 어렸을 때부터 이기를 해왔고 학교생활을 포기하고 친구들과의 추억 그런 걸 포기하고 이렇게 연습을 해서 아이돌이된 거기 때문에 맞아, 맞아 근데 이렇게 아 어, 그때 나 수학여행 못 가서 수학여행 못 갔어. 굉장히 행복하기 때문에 그전 성취감이 더 크다고 생각해서 하고 싶은 걸 하길 바랍니다. 어, 근데 살짝 어, 이 질문이 살짝 저는 부러운 게 하고 싶어도 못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고 싶은 걸 하는 걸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네. 그리고 하고 싶은 게 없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그큰 차이라 까요 공기 있다면, 음. 저 얘기를 들었다면, <laughs> 한번 그 생각에, 고민에 네. 정비가 좀잘 됐으면 좋겠어요, 도 맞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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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고민 한번 가볼까요? 네, 다비 가볼게요, 여러분. 네. 다비! <laughs> 네. 브리크처 <laughs> 네. <laughs> 멤버들의 안무 연습을 하려는데, <laughs> 멤버들의 안무 영상만 보고 하려니까 너무 흥미로잘익혀지지가 않아요. 어렸을 때는 카피하기 어려워요 아, 저희도, 저희도 그 처음에 안무를 배울 때 선생님이 자 따라해봐 착착착착착 하면 <laughs> 서가 네? 이걸 <이거> 어떻게 해요 <laughs> 이러다 말해요 그리고 또 저희 안무가 살짝 비슷한게 많아서 응? 더 힘들 수도 있어요. 헷갈릴 수도 있어 맞아, 맞아. 맞아맞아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저도 엄청 헤매거든요. 어, 맞아요. 근데 모든 건 잠이 해결해주더라고요. <laughs> 그날 안 헤어지면 <와주면> 그냥 자세요. <laughs> 진짜. 맞아요. <근데> 저희 <laughs> 안무할때 맨날 내일의 기적이라고. 맞아요. 자 일어나면은 워워져 있어요. 맞아 맞아, 응. 맞아. 어, 맞아, 맞아. 진짜 신기하게 우리 일곱 명 다. 맞아, 맞아. 진짜 신기한 게 갑자기 자고 일어나서 눈 뜨면 은 갑자기 안무가 이렇게 스쳐 지나가고거맞 아, 맞아. 지적 맞아. 맞아. <laughs> 우리 규현이가또거울모드로잘 안무를 카피하잖아요. 맞아. 맞아. 어, 근데 저는 진짜 안무를 카피하는 게이 되게 느려요. 많이 느려요. 그래. 그래. 아니에요. TV 있으면 또 전투해주세요. 어, TV 있다면 그냥 여러 번. 익혀야 딱 나오는 역시 연습 벌레 벌레 벌레예요? 근데 <laughs> <벌레예요. 웃음> 네. 네 모르겠어요 솔직히 안무는 연습이라서 뭐 딱히 해줄 말이 없어요 <laughs> 진짜 연습하는 게이답장 나. 아답 안무는 연습이다 맞아요 연습 맞는 것 같아요 아이도 답이 연습밖에 없네. <laughs> 연습밖에 없네. 감사합아 <다만. 웃음> 네. 웃겨 격 이거 하시면꼭 영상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진짜. 한번 찾아볼게요. 아유, 아유. 저희... 저희 멤버들 중에서 노래나 뭐, 춤이나 뭔가 이런 걸 카피하고 싶다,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다 같은 방법으로 하나요 혹시 뭔가 자기만의 방법. 그런 것 딱히 없네요. 자기만의 방법? 저는 노래를 카피하는데 저는 노래를 빨리 카피하는 거예요 오, 아, 맞아, 맞아, 진짜. 그냥 이렇게 노래를 들으면서, 제가 노래 부를 몇번이안 되는 상황에서 노래를 카피해야 되는데, 노래를 들으면서 제가 부르는 것처럼 시뮬레이션을 해요. 음악을 들 그러면 아 내가 이 파트 어떤 감정으로 불러야겠다 이런 게머릿 속에 이런 치거든요. 그렇게 어, 어. 커피를 하는데 여러분들 중에 커피를 하고 싶은 곡이 있으시다면 이 방법을 추천해드립니다. 어, 맞아요. 저희 팬분들 중에서도 저희 노래 막이 좋다고 드어보러도 커버해 주시는 분도 되게 많고 또뭐 다들 노래방 가면 저희 노래 부르잖아요. 그렇죠? 아니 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고민을 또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미호 다음... 다녀오세요. 아, <laughs> 이렇게 하나 신가요 네, 네. 어, 유현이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진짜 간단한 사연이에요. 유현이가한은 사연. 1. 운동하는 거 좋은데. 2. 운동하러 가는 게. 3. 너무너무너무너무 귀찮아요. 어떻게 하면 차갑고 매번 차게 집 밖으로 한 걸음을 뗄수 있을까요? 이렇게 아, 그렇게 바뀌어 있어요. 귀차니즘이 그 문제군요. 네. 맞아요. 네. 일단, 저어테 이렇게. 그 저게 어렵죠. 1. 네. 일단 상처를 세세요. 2. 네. 상처를 센 다음에 무조건 실행하는 거예요. 약간 어. 이거를 규칙으로 자기가 삼는 거예요. 아, 어. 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저는 그렇게 해요. 아, 진짜? 저 저는 헬스장으로 운동 하러 가던 시절이 되게 있었거든요. 네. 근데 항상 새벽까지 회사에 남아서 어도 보도 노래도 없고 듣고, 노래 보고요 노래 연습이나 춤 연습 같은 걸 하는데 너는 어떻게 그렇게 꾸준하게 하니라고 물어보니까 일단 시작을 하면은 뭐가 되든 됐대요 저희는 시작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맞아요. 그래서 우리 이이가 시작 잘하잖아. 요 맞아요. 시작 프로 시작부 아, 저는 그게 어. 그게 되게 멋있었어요. 아 맞아요.